보겠습니다. Before I finish, finish 아까는 끝내다, 끝마치다 이런 뜻이죠. 끝마치다. 뭐뭐 하기 전에, 끝마치기 전에 인터뷰, 그 인터뷰라고 하죠, 우리는 인터뷰, 그쵸? <clears throat> 사전에 서로 모여서 얘기하는 걸 인터뷰라고 하는데요. I'd like to, 아까 줄임말이죠. 예, 줄임말이 뭐라고요? 예, would like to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었고요. Ask you about 직지, 직지 아까 말했죠. 직지 여사라고 불려요. 직지 선생님이야. 직지 여사. 이분이 직지에 대해서 엄청 유명하신 분이에요. 직지 사실 예전에 금속활자를 누가 만들었다고 했죠? 최초에 구텐베르크라고 하는 독일 사람이 만들었다고 했어요. 근데 이제 역사가 바뀌었어요. 이분이 발견 때문에. 직지가 그 구텐베르크보다 약 100여 년, 정확히는 기억 안 나지만 엄청 오래 시간 전에 금속활자가 만들어졌다. 그 유럽 사람들은 자기 과학기술에 대한 엄청난 자부심이 있는데 그 얼마 그걸 증명하는데 얼마 큰 그 부담이 있었겠고 반발이 있었겠습니까? 그 사람들도 인정 안 하려고 했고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었던 거죠. 그런 걸 생각했으면 이분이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역사를 바꾸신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를 또 국위선양하신 거죠. 중국도 못했던 거를 우리나라가 처음으로 동양에서 처음으로 금속활자를 가장 오래전에 만들었다는 거 엄청난 발견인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나와요. That changed, a book that changed 나왔습니다. 아까 나왔듯이 어순을 보면요. 관계대명사가 나오기 위해서는 무조건 여기에 뭐가 나와야 된다? 명사가 있어야 돼요. 동사가 나오면 접속사 that이 나옵니다. 이해되시죠? 이 that은. 근데 여기서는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대명사, 목적격 아니면 주격일 거야. 근데 뒤에 바로 동사가 왔어. 목적격이면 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요. 주격이면 동사가 와야 된다. 이해되십니까? 따라서 이거 동사가 바로 왔기 때문에 얘는 관계대명사 맞아요. 이게 왜냐하면 여기 명사가 있기 때문에 관계대명사인데요. 뒤에 동사가 바로 왔기 때문에 이거 뭐가 된다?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됐다. The history of printing. 아까 말했듯이 금속활자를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했다 가지고 역사가 바뀌었죠. 이해되십니까? I found it. 나는 직지를 발견했어요. In my first year at the library. 다행이네. 의궤는 얼마 걸렸죠? 10년 넘게 걸렸잖아요. 그쵸? 그 발견하는데 그래서 3천만 권을 책을 읽었어야 되는데 다행인 게 여기서 보시면 뭐다? 가자마자 나의 first year 첫 해 발견했다고 합니다. 첫 해. 그쵸? 다행이네요. I worked hard to prove its value. 아까 prove는 증명하다. 아까 proof는 명사였죠. prove. I worked hard. 여기서는 열심히라 뜻이에요. 동사 뒤에 나와서 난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서. Finally succeed. 성공하다죠. 성공했어요. 가치를 발견해냈습니다. 이런 뜻이겠죠. As a book Exhibition. 이거 전람회라고 그랬죠? 전람회. 이거 책 뭐죠? 이거 선생님 책이 도서 박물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책들을 뭐 하는 거? 전시해 두는 곳이야. In Paris. 페리스에서 열렸나 봐요. 그쵸? Exhibition. 발음이 안 돼서 죄송합니다. Exhibition이고요. 책 박람회, 책들을 전시해 놓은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1972년 파리에서 열렸던 책 박람회에서 직지 was displayed as the oldest book in the world. 가장 오래된 책인데 어떤 오래된 책? 나오죠? That was, 여기서 이 부분을 지금 world라는 게 나오고요. oldest book이 나오는데 이 that은 누구라냐? 바로 이 애를 수식합니다. 애가 선행사예요. 왜냐하면 이 부분을 보시면 in the world 이 부분은 세계에서라고 수식해주는 그냥 부사절이고요. 부사고요. 이 oldest book이다. 어떤 book이냐? 여기서 나왔죠. 또 수동태 was printed. 프린트 하면은 책이 프린트를 한 거야. 근데 여기서는 책이 프린트 되어졌다. 책이 발간되어졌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 movable 했는데 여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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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A, B, L이는요. 뭐뭐 할 수 있는, movable은 움직일 수 있는 메탈, 금속의 금속 타입이다. 금속 형태였다. 이해되시나요? 그렇죠? 움직이는 금속 형태에 의해서 금속 활자에 의해서, 여기서 타입은 활자라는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활자에 의해서 뭐 했다? 프린트되었다. 출판되었다. 그죠? 이해되십니까? 1909 발견한 다음에 직지의 가치를 했고요. 1972년에 전 세계에서 그 가치를 인정해 준 겁니다. 닥터 박, 박선영 씨는 thanks to your hard. 닥터 박, thanks to 아까 봤죠? Because of your hard work. 너의 hard work. 어려운, 여기서는 어려운으로 쓰였습니다. 그 이유를 볼게요. 이거 아까 선생님 왜 아까는 부사고 얘는 왜 형용사인가요? 얘는 보시면 work 다음에 hard가 나왔고요. 얘는 hard work. 어순을 보이시죠? 명사 앞에 your니까 your 소유격 있으면 얘 명사예요. 명사. 얘 명사가 될 수밖에 없어. 뭐 때문에? 얘 때문에 얘 명사예요. 명사 앞에서는 뭐라고? 얘 형용사밖에 안 된다고요. 그쵸? 근데 얘는 지금 뭐라고? 동사예요. 과거라고 써 있잖아요. 그쵸? hard 뒤에서는 뭐라고? 부사가 될 수밖에 없다. 이해되십니까? 직지 and 의궤 was find. 여기서도 또 뭐가 나온다? 바로 수동태가 나오죠. found. 발견되었습니다. find의 과거분사입니다. 과거형이 아니에요. 과거분사예요. 아까 말했죠? be동사 다음에 과거분사.
And all Koreans thanks you for that. Thanks to는 뭐뭐 덕분에. Thanks for는 뭐뭐에 대해서 감사한다. 그것에 대해서 found 앞에 써 있는 거죠. 앞에 써 있는 발견한 거에 대해서. 그쵸? Finding 발견한 행위에 대해서 뭐 한다? 예, 감사하고 있다. I hope people will become more interested. 좀 더 관심이 있었으면 좋겠다. People이 주어기 때문에 ed가 쓰였고요. Our national treasure. 우리 문화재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으면 좋겠고 어디에? 외국에 있는. And work for their 그것의 work for 그것의 반환이겠죠. 반환. 반환을 위해서 노력했으면 좋겠다. Work for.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A와 C, B 같은 것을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A는 뭘까요? A는 바로 뒤에 동사가 오는 주격관계 대명사입니다. 명사가 와야 되고요. 동사가 와야 됩니다. 해석 안 하겠습니다. 명사가 와야 되는데 주어 동사가 왔어요. 명사가 왔고 동사가 왔어요. 명사가 왔는데 주어 동사가 왔어요. 어순이 보이십니까? 이제 보이시죠? 여기 명사가 오고 동사가 온다. 그러면 얘는 명사가 왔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인데 뭐한다? 주격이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아까 똑같아요. A랑 똑같았죠. 얘는 주어 동사가 왔다. 여기 명사가 왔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는 맞는데 주어 동사가 왔기 때문에 목적격이 된다. 여기 동사가 왔다, 명사가 왔다, 주격이 된다. 여기 주어 동사가 왔다, 명사가 왔다. 이거 목적격이 된다. 이렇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뭐다? A, C 이렇게 되겠죠. 해석을 해주면 this is the food, 음식이다. Good for kid, 아이들에게 좋은. This is the funniest, funniest 나왔죠. 여기 보이시나요? EST가 나왔고 앞에 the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장 재밌는 영화다. I've ever, 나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He was the first man, 첫 번째 사람이다. Came to the party, 파티에 온 첫 번째 사람이다. The picture, 사진이다. Fred took, Fred took, Fred took picture. 프레드가 찍은 at the beach. 해변이죠. 해변에서 찍은 사진은 were great. 명태 좋았어. 최고야. 아우, 쩌네. 요새 말로는 쩔어. 이런 뜻이겠죠. 다음 문장에 들어가게. I knew right away that it was very special. 내가 발견하자마자 그것이 뭐라고? 엄청 특별한, special은 특별하다는 거죠. 엄청 특별한 걸 알았어. 내가 발견했어요. 그것을 처음에 발견했어. 그러고 나서 알아봤겠죠. 그래서 들어갈 곳은 2번이 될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B에 들어갈 알맞은 영영풀이를 B에 들어갈 겁니다. The act of giving, putting, or sending something back. 이거 볼게요. 보내다, 다시 보내다. 이거 뭐라고 쓰면 되겠죠? 정답이 뭐라고 쓰면 되겠죠?
다시 보내다, 다시 주다, 다시 갖다 놓다 이런 뜻이죠. 뭐겠습니까? 바로 반환입니다. 반환, return. Act는 행위예요. 반환, 다시 돌려보내는 행위, 반환이 되겠죠. 요약문입니다. 직지 was the book in the world printed with, 여기 보면은 수동태 출판되었다. Movable metal type, 뭐라고? 움직이는, 이동할 수 있는 메탈, 금속 활자로. In the history of 뭐겠어요? Printing이 되겠죠. 여기서 보면은 이 문장입니다. It changed the history of painting. 여기는 change가 들어갈 것이고요. Changed. 그 다음에 history of printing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직지 was the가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the, 여기서 보시면 제일 마지막에 the oldest book 여기 나왔었죠. 찾아서 써주시면요. Oldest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it changed 지문에서 찾아 쓰라네요. History printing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